376번이요. 가로의 길이가 2a, 세로의 길이가 2, 높이가 a인 직육면체 모양의 그릇에 물이 가득 담겨 있다. 직육면체니까요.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가로는 2a 플러스 b, 세로는 2, 높이는 a 이렇게 된다. 그릇의 가로 길이가 2a, 세로의 길이가 1. What? 아, 얘를 집어넣는다는 소리구나. 그럼 큰 그림을 그리겠어요. 가로의 길이가 2a. 어떻게 이게 가능해? 좀 작은 걸로 넣는 거구나. 2a만큼, 그 다음에 세로의 길이가 1, 그리고 높이는 a-b만큼인 애를 이렇게 집어넣어. 남아있는 물의 양은요. 그러면 원래 물이 가득 차 있었는데 얘 집어넣으면 물이 넘치잖아. 얘만큼의 부피만큼. 그러니까 큰 직육면체 얘 부피에서 작은 거를 빼면 되겠네.
음,
그럼 우리가 원하는 물의 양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큰 직육면체는요, 2a 플러스 b 곱하기 2 곱하기 a 이고요. 작은 애는 2a 곱하기 1 곱하기 a 마이너스 b다. 그래서 빼면 되겠어요. 그럼 계산하면요, 4a 제곱 플러스 4, 아이가 2ab, 얘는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2ab 이렇게 되는 거지.
4,
그래서 얘는 2a 제곱 플러스 4ab 이렇게 됩니다.
음.
얘가 남겠어요. 네.